모두가 초능력자인 세상, 최강의 힘능력자 아빠, 하이퍼 스피드 엄마, 그리고 무능력자들. 어, 뭐야? 사랑스럽고 자랑스러운 초능력 학교 학생 여러분, 드디어 시험 끝났다. 더 활약할 수 있었는데 그래도 다들 고생했다 진짜. 이번 초능력 시험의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. 오늘 끝나고 피씨방 go? 좋지? 우선 F반의 김불 학생, 어 나다. 초능력 강함, 활용 능력 부분에서 도합 이십 점. 아 그리고 F반의 나무 학생, 네, 초능력 강함, 활용 능력 부분에서 도합 팔 점. 아 그리고 김무능 학생 도합 빵 점. 아, 아 망했네. 세 학생 모두 평균 미달이라 F반에 머무는 게 확정적이지만 어? 전대미문의 학생 인질극 사건에서 맹활약을 펼쳤기에 세 학생을 모두 이 반으로 승급 조치하겠습니다. 오! 초능력이 강함이나 활용 능력보다 중요한 건 모두가 위험에 빠졌을 때 몸을 먼저 움직일 수 있는 용기입니다. 말도 안 돼! 진짜 영웅은 시험이 아니라 위기에서 드러나는 법이니까요. 진짜 영웅? 우리 셋 다 승급이라니! 다 같이 승급해서 너무 좋다! 무능력자라 스스로 포기하고 있었는데 이반 승급이라니 너무 뿌듯하다.